안녕하세요. 숲도서관입니다. 오늘은 농부목사 홍동완의 첫 번째 묵상집 들풀 위에 깃든 사랑 중에서 배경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영적 여행을 하는 순례자들입니다. 우리는 어떤 기막힌 돌을 찾아다니는 구도자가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돌을 잘 갈고 연마하는 수도자들입니다. 서방 수도원 제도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성 베네딕트는 수도자에 대해 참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다 라고 정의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세상에 붙잡혀 있다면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찾아 나서지도 못할 것입니다. 수도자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유일한 불행이라고 여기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여 갈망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한 영적 순례자들에게 꼭 경험하게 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영적 무기력입니다. 영적 무기력은 영적으로 게으르거나 무관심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영적 수련을 힘쓸 때 나타납니다. 영적 프로그램을 가지고 규칙적이면서 현존하시는 하나님과 연합하려고 힘쓰면 힘쓸수록 이상하게 영적으로 더 무기력해지거나 더 큰 유혹과 시험 가운데 놓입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것 같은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과 더 멀어졌다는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의 열정과 능력도 없는 듯하고 말씀을 읽어도 전혀 깨닫지도 못하고 은혜도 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은 원인을 자기에게서 발견하려고 애를 씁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지은 죄는 없는지, 은밀한 죄는 없는지, 영적으로 나태한 부분은 없는지 등을 점검합니다. 이런 태도 자체가 나쁜 것은 절대 아니지만 영적 무기력을 바라보는 관점이 잘못된 것입니다. 영적 무기력의 원인을 자기에게서 발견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에게서 발견하려고 해봅시다. 영적 무기력의 원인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으로 관점을 바꾸게 된다면 이것에 대한 오해와 부정적인 관점을 가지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발견하려고 할 것입니다. 영적 무기력의 상태를 십자가 성요한은 영혼의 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영혼의 밤은 영적인 갈급함 속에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하나님과의 연합을 갈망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연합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꼭 밝은 빛으로 더 나가면 나갈수록 어두움은 더 짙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빛 아래에서 우리의 모습은 완전 무기력 혹은 무가치를 드러냅니다. 하나님 앞에 인간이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능력과 지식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은 영적 여정 속에 나타나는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이런 영혼의 밤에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태도는 자신의 연약함과 무기력을 인정하고 더욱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더 깊은 친밀한 연합을 위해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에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다. 빌립보서 5장 16절.
사도 바울이 말했듯이 우리의 영적 여정이 어디에 있든지 하던 대로 그대로 하면서 영혼의 어두운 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자신을 쳐서 복종하게 하는 시간으로 헌신하면 됩니다. 8월의 어느 저녁 시간이었습니다. 저녁 예배 모임을 위해 기도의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캄캄한 밤이었기 때문에 하늘에 빛나는 별들로 인해 기도의 집으로 가는 계단을 오를 수 있었습니다. 돌계단을 조심스럽게 손으로 더듬으며 올라갔을 때 눈앞에 반짝이는 불빛이 보였습니다. 순간 놀라면서 그 자리에 멈추어 서서 그 불빛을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그 불빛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리저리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이것이 개똥벌레인 반딧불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보는 광경이었습니다. 아주 어렸을 때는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것인데 이제는 환경오염으로 인해 거의 사라져서 반딧불의 서식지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개똥벌레의 불빛이 너무 반갑고 신기해서 한참을 구경했습니다. 기도의 집 주변에 여러 마리들이 날아다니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의 몸놀림으로 인해 빛이 꼭 반짝반짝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반딧불이가 날아다니는 모습이 꼭 천사들이 빛의 옷을 입고 날아다니는 것과 같았습니다. 양손으로 가까스로 잡아서 아이들이 있는 방으로 갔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방에 불을 끄고 반딧불이를 놓아주었습니다. 그러자 반딧불이는 엉덩이에서 빛을 내면서 온 방을 돌아다녔습니다. 아이들의 입에서 놀라움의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캄캄한 방 안에 스스로 빛을 내며 날고 있는 곤충이 몹시 신비했습니다.
다시 반딧불이를 잡아서 손바닥 위에 놓고 관찰해 보았습니다. 투명한 머리와 검은 날개와 더듬이가 있었습니다. 뒷꽁무니에 있는 불빛은 단순한 불빛인 줄 알았는데 약간 청록색의 불빛이었습니다. 밖에 놓아주자 반딧불이는 자신의 빛을 자랑이라도 하듯이 반짝반짝 빛을 내며 밤하늘에 원을 그리며 날아다녔습니다. 밤의 아름다운 광경이 또 있습니다. 바로 밤하늘의 별들입니다. 지난 8월에는 중국 광화국제학교에 가게 될 교사 선교사 훈련이 있었습니다. 저녁에 모임을 마치고 나오면서 하늘을 보세요 라고 말하자 훈련생들은 하늘을 보면서 별이 떠있는 모습에 감탄했습니다. 별똥이 떨어지는 걸 봤어요. 크고 작은 별들, 일정한 모습으로 늘 규칙적으로 떠있는 별들은 볼수록 아름답습니다. 별들은 모두 자기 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자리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날부터 계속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밤하늘의 별들은 밝은 대낮에는 결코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빛이 태양에 의해 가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낮에도 존재하지만 자신들의 존재를 드러낼 수 없습니다. 점점 어두워질수록 밤하늘의 별들은 더 찬란하고 아름다운 빛을 발합니다. 밤하늘이 없다면 우리는 영원히 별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얼마 전에 공동체 도서관에서 연어라는 동화책을 보다가 감동을 받은 부분이 있어서 소개하고 싶습니다. 은빛 연어는 강이 엉뚱한 구석이 좀 있다고 생각한다.
이유 없는 삶이 있을까요? 내 말대로 이유 없는 삶이란 없지. 이 세상 어디에도. 그럼 강물 아저씨의 삶의 이유는 뭔가요? 그건 내가 지금 여기 존재한다는 그 자체야. 존재한다는 것이 삶의 이유라고요? 그래, 존재한다는 것. 그것은 나 아닌 것들의 배경이 된다는 뜻이지. 배경이 뭐죠? 내가 지금 여기서 너를 감싸고 있는 것, 나로 여기 있음으로 해서 너의 배경이 되는 거야. 아하. 대부분 우리들은 별, 스타가 되고 싶어 하지 배경이 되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저부터도 주인공이 되고 싶지 조연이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칭찬을 듣고 싶고 주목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밤하늘이 없이 별이 있을 수 없는 것과 같이 배경이 없는 완전은 있을 수 없습니다. 배경에 대한 인식을 갖지 못할 때 진리에 대한 우리의 인식은 불완전하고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우리 존재의 참된 가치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의 배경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배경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배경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 죄와 죽음을 담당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배경 속에서만 우리의 참된 존재의 가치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을 싫어하기 때문에 할 수만 있으면 피하려고 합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빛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어두움도 창조하셨습니다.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지만 환난을 통해 그의 사랑의 손길을 보이십니다. 욥은 의로운 자였지만 고난을 통해 그의 의가 하나님 앞에서 더욱 순결한 의로 단련될 수 있었습니다. 어두움과 환난은 우리의 영적 여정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당신이 누군가의 배경이 되려고 결심한다면 당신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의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